언니, 나 요즘 무릎이 너무 쑤셔. 의사가 운동하래서 매일 10,000보씩 걷고 아침마다 산에도 다녔는데 왜 더 아픈지 모르겠어.
어머나, 병원에서는 뭐래?
염증이 좀 생겼다는데 물리치료 받아도 그때뿐이야. 건강해지려고 시작한 운동인데 몸이 더 고장 나는 것 같아서 속상해 죽겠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42년째 어르신들의 무릎, 허리, 어깨 통증을 진료해온 73세 재활의학과 전문의 지윤호입니다. 진료실에서 60대, 70대 어르신들을 만나다 보면 운동을 열심히 하시다가 오히려 몸이 더 망가진 분들이 생각보다 참 많습니다. 의사가 운동하라고 해서 매일 걸었는데 왜 저는 더 아파지는 겁니까? 라며 억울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여러분, 운동은 무조건 좋은 것이라는 생각, 바로 그 믿음이 때로는 우리 몸을 해치는 가장 큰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내 몸에 맞지 않는 운동은 심장을 빨리 지치게 하고 관절을 닳게 하며 오히려 건강 수명을 줄어들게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무릎과 허리를 지키는 올바른 운동 방법은 물론 오히려 운동하면서 수명을 줄이는 최악의 습관 7가지를 정확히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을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두시면 이런 건강한 정보를 빠짐없이 챙겨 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 영상을 보시다가 나도 이거 따라했는데 이상하게 힘들더라, 어쩐지 운동하고 나면 더 아프던 이유가 이거였구나 하는 생각이 드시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 채널의 댓글창은 많은 분들과 소통하는 여러분의 이야기 공간입니다. 일부 건강을 위해 시작한 운동, 왜 나를 더 아프게 할까? 최근엔 안양에서 오신 79세 이양규 어르신이 그러셨습니다. 그분은 매일 새벽마다 동네 언덕길을 1시간씩 걸으셨다고 해요. 처음엔 기분이 상쾌하고 좋았지만 몇 달 지나니 다리가 점점 무겁고 계단을 오를 때마다 통증이 오셨답니다. 그게 단순한 근육통이 아니라 관절에 무리가 가서 염증이 생긴 거였습니다. 또 부천에서 올라오신 75세 박정옥 어르신은 다리에 힘이 있어야 건강하다는 말을 듣고 운동 삼아 매일 쪼그려 앉기를 50번씩 하셨다고 합니다. 허벅지가 단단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좋았다고 하셨지만 몇 주 전부터는 앉을 땐 괜찮은데 일어나려고 할 때 무릎에서 뚝뚝 소리가 나고 통증이 점점 심해졌다고 하셨어요. 진찰을 해보니 무릎 연골이 반복적인 압박을 받아서 많이 마모되어 있었습니다. 그대로 두었으면 관절 사이에 물이 차고 언젠가는 인공관절 수술까지 가야 할 상황이었죠. 이 어르신들이 운동을 게을리했나요? 아닙니다. 누구보다 열심히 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몸은 더 망가졌을까요?
문제는 바로 방법이 틀렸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우리 어르신들의 관절과 심장을 망가뜨리는 최악의 운동 습관 7가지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2부 독이 되는 최악의 운동 습관 7가지. 첫 번째 최악의 습관, 준비 없는 아침 운동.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좋은 습관인 줄 알고 오랫동안 실천해 오신 건데요. 사실은 몸에 큰 무리를 주는 습관입니다. 우리 몸, 특히 60대 이후의 몸은 아침에 가장 굳어 있습니다. 밤새 체온이 떨어지고 관절 주변의 윤활액도 적어지고 혈압은 올라 있고 근육은 긴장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갑자기 몸을 움직이면 심장은 급격히 부담을 느끼고 허리와 무릎은 제일 약한 순간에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얼마 전 제게 오셨던 70대 초반의 어머님 한 분은 고혈압 약을 드시고 계셨어요. 그런데도 매일 아침 동이 트자마자 뒷산 약수터에 다녀오는 게 30년 습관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쌀쌀한 새벽 공기를 맞으며 언덕을 오르다 눈앞이 캄캄해지면서 그대로 주저앉으셨다고 합니다. 다행히 지나가던 분이 발견해서 큰일은 면했지만 혈압이 위험한 수준까지 치솟았던 겁니다. 아침에 찬 공기와 갑작스러운 운동이 잠자고 있던 혈관을 공격한 것이죠. 잘못된 운동 상식 1. 많은 분들이 아침 공기가 제일 상쾌한데 그때 운동해야 효과가 좋은 것 아닌가요? 라고 물으십니다. 절대 아닙니다. 상쾌한 느낌과 몸이 운동할 준비가 된 것은 다릅니다. 아침에는 우리 몸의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며 혈압과 맥박이 자연스럽게 올라가는데 이때 갑작스러운 운동은 기름을 붓는 격입니다. 상쾌함보다는 안전함을 택하셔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운동하지 마시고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신 후 방 안에서 5분이라도 스트레칭을 꼭 해주세요. 그리고 가장 좋은 운동 시간은 몸이 충분히 풀리는 오전 10시에서 11시 사이입니다. 두 번째 최악의 습관, 무릎 연골 망가뜨리는 쪼그려 앉기. 다리에 힘이 있어야 건강하다는 말은 맞습니다. 하지만 그 방법이 틀리면 무릎은 완전히 망가집니다. 특히 TV를 보시면서 스쿼트 하듯 쪼그려 앉았다 일어나는 걸 반복하시는 분들 정말 위험합니다. 얼마 전 오셨던 한 아버님은 곧 태어날 손주를 번쩍 안아주려면 다리 힘을 길러야겠다는 생각에 매일 밤 거실에서 쪼그려 앉았다 일어서기를 100번씩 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다 어느 날 소파에서 일어나는데 무릎에서 뚝 하는 소리와 함께 극심한 통증이 찾아왔습니다. 진단 결과는 반월상 연골 파열. 결국 수술대에 오르셔야 했습니다. 손주를 안아주려다 오히려 제대로 걷지도 못하게 된 거죠. 잘못된 운동 상식이 무릎에서 뚝뚝 소리가 나도 아프지만 않으면 괜찮은 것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절대 아닙니다. 그 소리는 연골이 닳거나 힘줄이 뼈에 걸리면서 내는 비명소리입니다. 지금 당장 아프지 않다고 무시하고 계속하면 언젠가는 반드시 큰 통증으로 돌아옵니다. 소리가 나는 동작은 피하시는 게 원칙입니다. 그럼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 쪼그려 앉는 대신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으로 바꿔주세요. 단, 무릎 각도가 90도를 넘지 않도록 하고 발은 어깨 너비로, 시선은 정면으로, 허리는 곧게 펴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무릎에 힘을 주기보다는 엉덩이 근육을 천천히 사용하는 느낌으로 앉았다 일어나는 연습을 해보세요. 세 번째 최악의 습관, 심장을 위협하는 무리한 등산. 등산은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60대 이후 어르신들께는 가장 심장에 무리를 주는 운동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특히 오르막길, 숨이 턱까지 차오를 정도로 가파른 구간을 한 번에 쭉 올라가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이건 젊은 사람들도 심박수가 크게 올라가는 아주 힘든 운동입니다. 제 친구 중에 한 명은 동창들과 등산을 갔다가 창피를 당하기 싫어서 숨이 턱까지 차는데도 쉬지 않고 정상까지 올랐다고 합니다. 정상에 도착해서는 가슴이 터질 것 같고 눈앞이 아찔해서 결국 119에 실려 내려왔습니다. 진단명은 부정맥. 그날 이후로 그 친구는 등산을 쳐다보지도 못합니다. 잘못된 운동 상식 3. 땀을 뻘뻘 흘리고 숨이 턱까지 차야 운동이 되는 것 아닌가요? 그것은 젊은 사람들의 고강도 훈련입니다. 우리 어르신들의 운동 목표는 선수가 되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게 100세까지 걷는 것입니다. 숨이 차다는 것은 심장이 제발 좀 쉬게 해달라고 애원하는 신호입니다. 운동 중 옆 사람과 편안하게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만약 등산을 하신다면 경사가 완만한 둘레길 같은 산책길 수준의 코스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절대 혼자 가지 마시고 중간중간 반드시 앉아서 쉬는 시간을 넣어주세요. 네 번째 최악의 습관, 어깨를 망가뜨리는 무리한 팔 운동. 팔에 힘이 있어야 일상생활이 편하다는 생각에 양손에 생수병을 들고 팔을 머리 위로 번쩍 들며 흔드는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팔이 아픈데도 참고 계속하면 어깨 근육을 감싸고 있는 중요한 인대인 회전근개가 찢어지는 심각한 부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잘못된 운동 상식 4. 아령이 없으면 생수병으로 해도 된다던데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생수병은 손에 잡기 불편하고 무게 중심이 불안정해서 손목과 어깨에 불필요한 부담을 줍니다. 정하신다면 500ml 작은 병으로 시작하시고 아프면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가장 좋은 것은 무게 없이 내 팔의 무게만으로 천천히 움직이는 것입니다. 60대 이후에는 팔을 머리 위로 들거나 흔드는 운동은 피해 주세요.
대신 팔은 가슴 높이까지만 들어 올리고 작은 원을 그리듯 천천히 돌리는 동작이 가장 좋습니다. 운동은 반복 횟수보다 움직이는 방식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최악의 습관, 발바닥과 허리를 망가뜨리는 만보 집착. 하루 만보 걷기는 건강의 비결이다. 이 말 어르신들께는 절반만 맞고 절반은 위험한 조언일 수 있습니다. 특히 관절이나 발바닥, 허리 통증이 있는 분들에게 만보를 채우려는 습관은 오히려 몸을 망가뜨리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얼마 전 오신 한 어르신은 자녀가 사준 스마트워치에 만보를 채우는 재미에 푹 빠지셨습니다. 밤 10시가 넘어도 9,800보가 찍히면 200보를 채우려고 잠옷 바람으로 집 안을 서성였다고 합니다. 그러다 어느 날 아침 첫 발을 내딛는데 발뒤꿈치에 못이 박힌 듯한 찌르는 통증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족저근막염이었습니다. 잘못된 운동 상식 5. 그래도 만보를 걸으면 칼로리 소모가 많이 되지 않나요? 물론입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관절을 잃으면 어떻게 될까요? 100칼로리를 더 태우기 위해 10년 더 쓸 무릎 연골을 포기하실 건가요? 우리에게는 칼로리 소모보다 통증 없는 하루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만보라는 목표는 버리셔도 괜찮습니다. 걷는 시간은 하루 20분에서 30분, 중간에 벤치에 앉아서 쉬는 시간을 포함해서 천천히 걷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여섯 번째 최악의 습관, 내 몸을 고려하지 않는 유튜브 운동 따라하기. 유튜브 운동 영상들은 대부분 젊은 사람 기준으로 만들어진 경우가 많습니다. 속도도 빠르고 동작도 크죠. 내 몸은 영상 속 사람보다 나이가 훨씬 많고 관절도 약하며 회복도 느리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영상 제목에 시니어 전용 60대 이상 같은 키워드가 있는 영상을 골라주세요. 그리고 운동 중간에 조금이라도 불편하거나 통증이 느껴진다면 그 동작은 즉시 멈추셔야 합니다. 조금 아픈 건 괜찮겠지 하는 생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일곱 번째 최악의 습관, 불안감이 부르는 운동 중독. 운동을 안 하면 찝찝하고 불안한 마음 이해합니다. 하지만 60대 이후의 몸은 운동을 얼마나 자주 하느냐보다 얼마나 잘 쉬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휴식도 운동의 일부입니다. 운동하지 않는 날은 우리 몸의 근육이 성장하고 회복하는 아주 소중한 시간입니다. 몸은 움직일 때보다 쉴 때 더 건강해집니다. 3부 내 몸을 살리는 진짜 건강운동법. 자, 지금까지는 하지 말아야 할 것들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우리 몸을 진짜로 살리는 제가 40년간의 경험을 담아 꼭 추천드리는 두 가지 핵심 운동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핵심, 우리 몸의 기둥 코어 근육을 깨워라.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팔다리 운동을 열심히 해도 우리 몸의 중심 기둥이 약하면 다 소용이 없습니다. 그 중심 기둥이 바로 코어 근육입니다. 배, 허리, 엉덩이를 감싸고 있는 아주 중요한 근육이죠. 이 코어가 약하면 허리가 쉽게 아프고 자세가 구부정해지며 자꾸 넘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윗몸 일으키기나 다리 들어올리기 같은 운동은 오히려 허리에 독이 됩니다. 제가 오늘 누워서 아주 편하고 안전하게 코어를 깨울 수 있는 운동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데드 버그, 즉 죽은 벌레 자세입니다. 이름이 좀 이상하죠? 바닥에 등을 대고 편안히 누우세요. 그리고 양쪽 무릎을 90도로 들어 올려 마치 천장에 투명한 의자가 있다고 생각하고 발을 올려놓습니다. 양팔은 천장을 향해 나란히 뻗어주시고요. 자, 이제 숨을 내쉬면서 오른팔과 왼발을 동시에 아주 천천히 바닥을 향해 내립니다. 이때 허리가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배에 힘을 꽉 주셔야 합니다. 팔과 다리가 바닥에 닿기 직전에 멈췄다가 숨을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이번엔 반대로 왼팔과 오른발을 내려볼까요? 이 동작을 양쪽 합쳐서 10번만 천천히 반복해 보세요. 허리에 전혀 무리 없이 배심을 기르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두 번째는 브릿지, 즉 다리 만들기 자세입니다. 마찬가지로 바닥에 누워 무릎을 세우고 발은 엉덩이 옆에 둡니다. 이제 숨을 내쉬면서 엉덩이에 힘을 꽉 주고 천천히 엉덩이를 들어 올립니다. 어깨부터 무릎까지 일직선이 되도록 만드세요. 엉덩이가 처지지 않게 꽉 조인 상태에서 5초간 버텼다가 숨을 들이마시면서 척추 마디마디를 바닥에 내려놓듯이 천천히 내려옵니다. 이 동작은 엉덩이와 허리 근육을 강화시켜 우리가 걷고 서고 앉는 모든 일상생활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 핵심, 내 몸의 내비게이션을 다시 켜라. 여러분, 눈을 감고도 내 손이 어디 있는지, 내 발이 어떤 모양인지 알 수 있으시죠? 우리 몸에는 이렇게 보이지 않는 똑똑한 내비게이션이 있습니다. 이걸 고유수용성 감각이라고 부르는데요. 나이가 들수록 이 내비게이션의 성능이 떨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길에서 자주 넘어지고 발을 헛디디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이 무뎌진 내비게이션을 다시 켤 수 있는 아주 간단한 훈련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한 발로 서기입니다. 처음에는 넘어질 수 있으니 꼭 벽이나 의자를 잡고 시작하세요. 한쪽 발을 살짝 들어서 10초만 버텨보는 겁니다. 괜찮으시면 점차 시간을 늘려 30초까지 도전해 보세요. 이것만으로도 우리 뇌의 균형 감각 시스템이 다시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는 발 뒤꿈치 마이너스 발끝 일자로 걷기입니다. 마치 외줄 타기를 하듯이 발 뒤꿈치에 앞발에 발끝을 붙여가며 일자로 아주 천천히 걸어보는 겁니다. 거실 끝에서 끝까지 딱 한 번만 왕복해 보세요. 우리 몸의 균형을 잡는 능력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훈련은 우리 어르신들의 가장 무서운 사고인 낙상을 예방하는 최고의 보약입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어쩌면 오늘 말씀드린 7가지 중 하나 이상은 이미 몸에 익숙해져 있던 습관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게 나쁜 습관이라는 얘기를 듣는 게 조금은 마음이 불편하셨을 수도 있죠. 하지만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딱 한 가지 습관만 바꿔보세요. 아침엔 스트레칭부터, 운동은 가볍게 천천히, 무리한 날엔 멈추고 푹 쉬어주기. 하루, 이틀, 3일만 해보셔도 몸이 고맙다고 속삭이는 걸 느끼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남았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이렇게 실제로 도움이 되는 이야기들 편하게 들으실 수 있게 제가 하나하나 준비해서 전해드릴게요. 놓치시면 손해지만 눌러두시면 평생 편한 건강 친구 하나 생기시는 겁니다. 그리고 아래 댓글에 나도 오늘부터 이 습관을 바꿔보겠습니다. 쉬는 날도 운동만큼 소중하단 걸 배웠어요. 이런 이야기 남겨주시면 그 한마디가 누군가에겐 큰 위로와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운동은 오래 하려고 하는 거지 빨리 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조금 더 느리게, 조금 더 편하게 함께 건강하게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